부분 4. <clears throat> Can we learn to think differently or more creatively like these famous inventors? 우리가 learn to 부정사 밑줄 쳐주시면 뭐뭐 하는 법을 배우다라는 뜻이에요. 사실은 learn how to think인데 how가 생략이 돼 있는 거나 마찬가지야. 예? 다르게 생각하는 법을 배우거나 or 더 creatively, 더 창의적으로 생각하는 법을 배울 수 있을까? Like 동그라미, like, such as 이런 것들은 예시, 앞에 나온 것들의 예시를 열거나 아열을 하는 마치 누구처럼 these famous inventors, 이러한 유명한 발명가들처럼 다르게 또는 창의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배울 수 있을까? 법을 배울 수 있을까? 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learn to 부정사는 learn how to 부정사라 그랬죠. 그죠? 근데 learn how to 부정사는 learn to 부정사로 쓸 수가 있는데 미리 알아도 얘는 가능하거든요. 근데 얘는 불가능합니다. 얘는 반드시 how가 있어야 돼요. 노하우 생각하시면 돼요. 노하우. 노하우가 영어죠. 노하우. 그죠? 노하우 생각하시면 돼요. Luckily, 다행히도 the answer is yes. 그 대답은 예입니다. Creative thinking, 창의적인 사고는 is a skill, 기술이고요. And we can improve it. 우리는 그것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 창의적인 생각을 it이 가리키는 것이 creative thinking이겠죠. To think more creatively. 그래서 끊어주시고 더 창의적으로 생각하기 위해서 look for, 찾아라. 뭐를요? Many possible answers. 많은 가능한 답을 찾아라. 뭐가 아니라 not just one. 단지 뭐가 아니라 한 개가 아니라 많은 가능한 답들을 찾아라가 되겠죠. Ask yourself, 너 스스로에게 물어봐라. What if? 뭐뭐 한다면 어떨까? Or say to yourself, 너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을 해라. <clears throat> Imagine, 이렇게 한번 상상해 볼까? 라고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라는 거죠. Also, 또한 do not be afraid of making mistakes. 뭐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실수하는 거.
그렇지. Making mistakes에 각괄호로 묶어주시고요. Be afraid of에 밑줄 쳐주시고 of에 동그라미 해주시고 be afraid of 어쩌고저쩌고 하면 뭐뭐 하는 것을 두려워하다인데 be afraid to 부정사로 바꾸셔도 무방합니다. Be afraid to make mistakes 라고 해도 상관이 없겠죠.
<clears throat> 저 친구는 1.0이에요.
네?
와.
어디요?
동북고등학교
와.
2학년이에요?
3학년.
1점을 한 번도 안 놓쳤다는 거 아니야?
와.
1.0, 1.02인가? 한 번 놓쳤어요. 한 번.
와.
하나가 이제 2등급 떠가지고 전체 시험 중에 하나가 2등급 떴어요.
와.
3학년 지금 2학년 2학기 기말고사까지 8번 시험 중에 한 번만 2등급 떴어요.
서울대 확정이네.
의대 무조건 가네.
의대 가요. 의대.
의대 가도 되겠네.
와.
의대 지망생이에요.
허.
저 친구랑 다른 친구 2명 전교 1, 2, 3등인데
와.
3명이 이제 medical 삼신기라고 불려요. 저기서.
저 형이 1등이에요.
제가 2등.
와, 왜?
와.
1.0이 있어요.
1점.
와.
와.
1.0이 있어요.
얼마나 속상할까?
뭐 하는 사람들이야?
괴물들이 많아요. 모든 학교의 전교 1등이 다 1.0은 아닌 거 아시죠? 그죠? 대단하죠. 그죠? 자, when you do make mistakes, do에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얘는 뭐야? 아까 전에 말했던 강조의 do죠. 얘는 강조. 얘는 반드시 원래 쓰이는 그 동사의 시제 수일치에 맞춰서 써주셔야 돼. 무슨 말이야? 그는 열심히 공부한다. 그는 열심히 공부했다죠. 요 두 개를 강조하고 싶은 거야. 근데 여기는 뭐가? 수일치가 붙어있죠. 그러면은 두 동사를 쓸 때 어떻게?
다섯.
수일치를 맞춰서 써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나서 얘는 다시 뭘로 만들어야 돼? 얘가 마치 조동사처럼 역할을 하는 거니까 결국엔 얘도 동사 원형으로 써주시는 게 맞겠죠. 뭔 얘기인지 알겠어? 얘는 어떻게 해야 돼? He did Study hard죠.
did. D.
He did study hard. 얘가 수일치랑 시제일치 다 가져간 거예요. 얘 그냥 동사 원형으로 써주시면 돼요. 알겠지? He did studied 하면 안 돼요. 네가 정말로 실수를 했을 때는 try to learn from them. 그 실수들로부터 배워라 라는 거죠. As Albert Einstein once said, 언젠가, once는 이제 언젠가 이런 뜻으로 쓰여요. 한때 이런 뜻으로 쓰였어요. 아인슈타인이 말하듯이 말한 것처럼, as가 여기서 뭐 듯이 뭐뭐처럼 이렇게 쓰였죠. Anyone who has never made a mistake, who부터 mistake까지 괄호로 묶어서 anyone에 연결시켜 주시면 한 번도 실수를 하지 않은 사람은 has never tried anything new. 한 번도 뭐 하지 않은 거야? 어떠한 새로운 것도 시도해 본 적이 없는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죠? Thing one body 뒤에서 형용사가 꾸며주는 거 저번 시간에 했니? 안 했어? 안 나왔나? 1 과에는?
네.
Thing one body로 끝나는 명사들이 있어요. 뭐 something, anything 뭐 이런 것들. Someone, anyone, somebody, anybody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원래는 명사가 이렇게 있을 때 형용사가 앞이나 뒤나 두 가지 방법으로 수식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얘네는 반드시 여기 앞에서 꾸며주는 경우를 앞전자, 앞에 위치했다, 앞전 위치할 치자 써가지고 전치수식이라고 하고요. 뒤는 그럼 뭐야?
전위 아 후.
후치수식이라고 하겠죠?
아,
<laughs> 후치수식이라고 하겠죠. 그죠?
다 틀렸어.
근데 얘는 반드시 형용사가 뒤에서만 수식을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10,000원.
10,000원? 아, 그거 그 and wait principle.
응?
그게 뭐야?
아니야.
아,
좀 저거는 특정한 걸 가리키는 거고 얘는 좀 전체적인.
어? 그게 무슨 말이야?
죄송합니다.
감이 안 와?
뭔가 그 앞 저거 thing on body는 그게 중요한 정보가 아니니까.
그 정보에 대한 내용이 아니에요. 완전히 다르게 접근해야 돼. Think outside the box 해야 돼. 이거는 알려줄 테니까 이것도 또 써 먹으세요. 알겠지? 학교 가서. 쉽지 않죠? 다음에 쉬운 것도 내줄게. 자, 봐봐. 이거 괜찮아요?
네.
얘는요?
안 돼요.
이상하죠? 왜 이상할까? 왜 이상해? 그냥 이상하게 생겼어?
네.
보던 모양이 아니야, 그지?
못생겼어요.
못생겼어. 얘가 뭐야?
더.
관사죠, 관사.
예.
네.
관사는 더 큰 범위, 더 윗범위에서 볼 때는, 더 큰 범위에서 볼 때는 얘도 한정사에 속합니다. 한정사가 뭐야?
정해져 있는.
명사를 한정하는 말들을 우리가 전부 다 한정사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아요? 틀렸죠?
어,
뭐가 없어요?
관사가.
한정사가 없어요.
네.
그치? some이 됐던 any가 됐던 a가 됐던 뭐야? 뭐 the가 됐던 뭐 수량사가 됐던 뭐든 간에 이 명사를 한정시켜 줄 수 있는 말이 영어에는 필요해요. 이렇게만 나와 있으면 그냥 여러분 단어책에 보는 그 단어 있죠. 낱말 카드에 있는 단어 있죠. 그냥 그렇게만 인식을 해요. 영어에서는. 영어권 사람들은. 그러니까 얘를 범위가 너무 넓은 거야. 무슨 boy, boy, 뭐 어쩌라고, 어떤 boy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그지? 이 문장은 틀린 거야. 왜? 한정사가 없기 때문에. 뭔 얘기인지 알겠어? 근데 한정사는 형용사가 올 때 명사를 꾸며줄 때 명사를 한정시켜주는데 반드시 형용사가 올 때는 한정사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야 돼요.
다시 한정사는 형용사 바깥으로 나와 있어야 돼요. 뭔 얘기인지 알겠어? 얘는 어때요? 한정사인데 형용사랑 명사 가운데 들어가 있죠. 그치? 그래서 안 되는 거거든. 근데 something은 some이랑 thing이랑 합쳐진 거야. 맞지? Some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Some special thing 하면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죠. 괜찮죠. 한정사, 형용사, 명사니까 괜찮죠. 그치? 근데 얘를 붙여버렸어. 그럼 여기 이제 들어갈 자리가 있어, 없어? 없죠. 이렇게 써도 돼, 안 돼? 쓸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그죠? 그러면 원래 명사는 형용사의 수식을 앞이나 뒤에서 받을 수가 있는데 이미 얘가 합쳐져 버렸고 얘는 한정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 놈이 같이 합쳐져 있기 때문에 형용사는 요 자리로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원래는 앞이나 뒤에서 수식을 할 수가 있는데 앞에는 옵션이 없어져 버렸어. 그래서 뒤에서만 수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라고 수업 시간에 물어보면 대답을 하시고 어디서 배웠어? 이은지 학원이요. 반드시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어. 이게 안 돼, 아니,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앞에 쓰는 것도 안 되는 거다. 뭔 얘기인지 알겠어? 어. 내가 장담하건대 송파 강동 통틀어서 어느 학원을 가도 이거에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는 강사는 몇 없어요. 진짜로. 너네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봐봐. 학원에서 이거 배웠냐고. 잘해, 그러니까. 알았어? Has never tried anything new. 그래서 뒤에서 수식을 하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thing one body는 뒤에서 형용사가 반드시 수식한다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랑 이걸 이유를 가르쳐 주는 거랑 여러분들 머리에 남는 기간이 달라요. 훨씬 오래 남아요. 그래서 더 가르쳐 주는 것도 있어. 그러니까 내가 지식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래야 너네들이 좀 더 집중을 하고 듣는단 말이야. 그냥 쓱 넘어가 버리면은 너네 이거 했어요? 또 이러고 앉아 있단 말이야, 다음 시간에. 응? Anything new. 그래서 어떠한 새로운 것도 시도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이다가 되겠죠. Most importantly, 가장 중요하게는 do not forget that that절을 잊어버리지 말아라가 되겠죠. that 앞에서 끊어주시면.
Creativity is based on 어디에 기반하고 있다. Be based on 하면 어디 어디에 기반하다, 근거하다, 기초하다 이런 뜻이죠. 지식과 경험에 기반하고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라. 창의성이라는 거는 갑자기 나오는 것이다, 아니면 어떠한 경험이나 지식을 기반으로 한 것이다. 지식이나 경험을 기반으로 한 것이다. You need to keep learning. 그러니까 이미 있는 것을 가지고 만들어내는 것이다야. 뭔 얘기인지 알겠지? You need to keep learning new things. Keep ing 하면 무슨 뜻이에요? 계속해서 뭐뭐 하다가 되겠죠. 그래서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배워야 한다. That way, 그러한 방식으로. 이거 뭐야, 이상하다 그랬죠? 앞에 뭐가 생략돼 있다?
In.
In that way가 되겠죠. 그러한 방식으로. You will have the tools for creativity. 너는 도구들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뭐를 위한? 창의력을 위한. Who can imagine? 누가 상상할 수 있겠는가? Shakespeare without his understanding of poetry or Beethoven without his ability to play the piano. 이거 무슨 말이에요? 누가 셰익스피어를 상상할 수 있겠는가? 근데 뭐 하는 셰익스피어야? Without부터 어디까지? Poetry까지 괄호로 묶어서 셰익스피어 연결시켜 주시면 뭐가 없는, 뭐뭐가 없는이 되겠죠. 그죠? 뭐가 없는? 시에 대한 이해가 없는 셰익스피어를 누가 상상할 수 있겠는가? 또 without부터 피아노까지도 묶어서 베토벤에 연결시켜 주시면 뭐가 없는? 능력이 없는. To play the piano도 작게 한 번 더 묶어서 ability에 연결시켜 주시면 피아노를 연주할 능력이 없는 베토벤을 누가 상상이나 할 수가 있겠냐는 거죠. 걔네들이 그런 기반이 있기 때문에, 지식이나 경험 같은 그런 기반이 있기 때문에 그런 대단한 일도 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걔네들도 마찬가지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퀴즈 봅시다. 퀴즈. Now, let's go back to the first question. 이제 첫 번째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 봅시다. How creative are you? 너는 얼마나 창의적입니까? Read the questions below and try to think outside the box. 아래에 있는 질문도 있고 그 다음에 새로운 사고, 즉 틀에서 벗어나 보려고 한번 노력을 해보자라는 거죠. Good luck, 행운을 빕니다. Which of these numbers is different from the rest? 이 넘버들 일단 which에 동그라미 주시고요. 야, which랑 what이랑 뭐가 다르냐? 요거 정도는 학교에서 선생님이 물어볼 만하거든. Which랑 what이 뭐가 달라?
선행사.
선행사?
뒤에 나오는 명사.
준성이.
예.
무슨 색 좋아해?
저요? 검정색이요.
검정색.
예.
무슨 색 좋아해?
검정색이요.
원래 검정색 좋아해?
예.
그래. 무슨 색 좋아해?
저요?
위험할 뻔. 진.
저 보라색.
보라색. 무슨 색 좋아해?
검정색.
검정색? 이제 보라색이라고 대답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뭐가 달라 지금?
선택지가 없어.
그렇지. 세 글자로 대답하시면 돼요. 선택지라고 얘기하면 바로 알아들어. 뭐는 선택지가 있고 which는 선택지. 적어놔. Which는 선택지 O, what은 선택지 X. 선택지가 없이 그냥 너 뭐 좋아해 할 때는, 무슨 색 좋아해 할 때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색깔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선택지가 주어지면 어떤 색이라고 하죠. 어떤 색. 이 중에 내가 지금 가지고 온 이 보기 중에 어떤 색깔 좋아해가 되겠죠. 걔는 which가 되는 겁니다. 뭔 얘기인지 알겠죠?
쌤은 무슨 색 좋아하세요?
나는 빨간색 좋아해.
오.
<laughs>
내 주식이 올라야 되거든.
아.
선생님 정치색 없어요. 나 진짜 없어. 아, 이 숫자들 중에 어떤 것이 different from the rest, 다른 것과 나머지와 다른가? Can you think of more than one answer? 너 한 가지 이상의 답을 think of, 생각해낼 수 있습니까? Give reasons for your answers. 너의 답의 이유를 제시를 해라가 되겠죠. 요거는 아마 수업 시간에 그냥 조금 얘기하고 말 거예요. 요걸 가지고 만약에 문제를 낸다? 그는 또라이죠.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아니, 못 쓴 것만 틀린 거야.
음.
자료는 받았어. 교과서 자료. 아, 교과서 자료 받았어.
내가 1번이 다른 거 아니야?
왜?
다른 건 1이 두 개 있잖아. 근데 얘는 하나야.
조심히 가.
오, 뭐야.
오. 1번이지 1번.
1번이란 선택지가 없는데.
고정관념에 벗어나서.
So which word is different from the others? 어떤 단어가 나머지 다 다른 단어들과 다릅니까? Can you think of more than one answer? Compare your answers with your partner. Compare 동그라미 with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Compare A to B죠. A with B. A를 B와 비교하다는 뜻이죠. 너의 답을 너의 파트너와 비교합시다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2과가 끝났고요. 잠깐만 가져올게.
쌤, 화장실 갔다
이건 horse야.
어?
화장실.
이건 horse야.
화장실 빨리 갔다 오세요.
왜냐면 나머지 세 개는 바퀴가 있는데 얘만 없잖아.